응?
어, 저거, 저거는 휜 거를 유압으로는 못 잡네. 잡을 수도 있, 잡기가 어렵지, 저거. 또 말 들으면은 또 사장님 말이 맞고, 누구 말 들으면 누구 말 어, 어,
여기가, 여기가 봐봐. 여기서 거의 각도가 여기서 휙 꺾여버렸어.
예.
그거, 그거 어떻게 잡을 거야, 저거를.
그렇지.
그 사람은 보지도 않고, 그 자신 있으면 잡아달라 그래.
그렇지, 그렇지. 대단한 거구나. 저거 어려운 거구나.
쉽게 하면 좋기는 하지만 이게 씨 어떻게 잡아 이거를.
음, 장난 아니구나, 이거.
경험이 없는 사람이야. 그 정도 얘기하면.
음. 저거 잡으려도 저 몇 톤으로 눌러야 돼요? 저 정도 잡으려면?
아니, 이백 톤이면 잡아지는 힘은 되는데
예,
다른 데가 다 찌그러져. 잘못하면 제대로 안 해놓고 그 저 준비 과정도 무지하게 잘해야 돼.
예, 어,
응? 심추 물렁물렁한 거 어디서 또 사다가 밑에 다 고이고 전 낫또 채워야 돼. 낫또 안 채우면 나사가 다 이그러져 가지고 쓰지도 못해. 응?
예, 예,
근데 조기만 잡아진다고 조기가 딱 눌러질 거냐?
예,
그게 어렵단 얘기야. 왜? 이게 휘어졌을 때 여기 베어링이 껴져 있고 다 체결이 된 상태에서 휠이 걸려 있는데 휠이 탁 친 거란 말이야.
예, 예,
이게 절곡해서 절곡해 놓은 거 마냥 그러니까 휜 거야.
예, 예, 어,
쉬운 얘기로. 기계 조립해 놓고 그걸 어거지로 잡아 누르면 모르겠어. 응?
예, 어,
그거는 조금 돌아, 잘 돌아간다 그러면 그건 그대로 그 하중이 여기 걸리니까 모든 게 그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유압으로 때려 눌러서 죽어서 깨놔도 안 되는 거야 이건.
예, 음,
이해 와?
예,
다른 게 다 채워진 상태에서 이게 휠이 한쪽을 치니까 이렇게 여기가 팍 꺾인 거야.
예,
그 조건에 맞춰서 펴줘야 돼. 필려면.
그렇지.
다른 데 자, 잡고 있, 있던 부분이고 여기가, 여기가 휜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.
예,
그렇지 않으면 이게 완만하게 휜다고. 이게 휠이 안 받쳐지고 그랬었으면.
예. 어, 그러면은 잡는 거는 어렵다고 하고, 예.
그, 그 사람, 그 사람한테는 앞으로 좋.